안녕하세요. Pleia입니다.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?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이 현실이 어쩌면 꿈의 한 장면이 아닐까? 혹시 이 모든 것이 깨어난 게 아니라 여전히 꿈꾸고 있는 것이라면, 여러분은 지금 진짜 현실을 살고 있다고 믿고 있나요? 아니면 단지 더 정교한 꿈을 꾸고 있는 것일까요? 사실 꿈과 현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닮아 있습니다. 그 이유는 둘 다 의식이 만들어낸 체험이기 때문입니다. 꿈도 현실도 의식이 꾸는 꿈, 의식의 프로젝션입니다. 가장 큰 공통점은 둘 다 생생한 실체처럼 느껴진다는 것입니다. 우리는 꿈을 잠자는 동안 렘 수면 단계에서 외부 감각이 차단되고 뇌가 내면의 세계를 구성하여 나타나는 현상이라 정의합니다. 그런데 이 정의는 현실에도 그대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. 현실 역시 외부로부터 주어진 것이 아니라 내 의식이 뇌를 거친 감각을 통해 스스로 구성해낸 경험이기 때문입니다. 우리가 외부 세계라고 믿는 것은 사실 의식이 만든 환상입니다. 내 의식의 초점을 정중앙이라 할 수 있는 몸에 두고 그 주변은 마치 외부처럼 인식하는 구조를 만들었습니다. 꿈에서도 시간은 흐르고 이야기들은 전개됩니다. 현실에서도 마찬가지로 시간은 선형적으로 흐르는 것처럼 느껴집니다. 그러나 실제로 우리는 매 순간마다 수십억 개의 독립된 평행현실을 이동하고 있습니다. 시간은 그 이동의 효과로 나타나는 부차적 작용일 뿐입니다. 꿈과 현실 모두 평행현실의 이동을 통해 의식이 순서를 부여하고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꿈을 꿀 때 의식이 빠져나가 다른 차원과 다른 현실을 방문하는 것이 아닙니다.
마찬가지로 우리가 물질계를 경험한다고 해서 영적 세계를 떠나는 것이 아닙니다. 전환이 되는 것은 의식의 상태, 즉 우리의 진동이며 이것이 마치 다른 공간으로 이동한 듯한 느낌을 줍니다. 꿈을 꾸든 깨어있든 우리는 언제나 지금 여기 우리의 본향인 영의 세계에 머물고 있습니다. 영의 세계 외에는 갈 곳이 없습니다. 다른 공간이란 실제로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. 꿈에서든 현실에서든 자각하는 순간 우리는 그 구조를 다룰 수 있게 됩니다. 물론 꿈과 현실 사이에는 중요한 차이가 있습니다. 꿈은 개인의 의식 안에서 비교적 자유롭게 변형될 수 있지만 현실은 지구 게임이라는 무대 안에서 집단 의식 차원에서 합의된 규칙들이 함께 작동합니다. 우리는 이곳에 오기 전에 중력, 시간, 물질성과 같은 기본 규칙에 함께 동의했습니다. 그래서 현실은 꿈보다 더 고정되고 일관되게 느껴지는 것입니다. 그러나 본질은 같습니다. 둘 다 의식이 허용한 내면의 경험입니다. 사실 꿈의 세계가 우리의 본질에 더 가깝습니다. 꿈에서 깨어나는 것이 오히려 진정한 나의 에너지로부터 더 멀어지는 것입니다. 영혼의 관점에서는 꿈이 더 현실에 가깝고 현실은 더 밀도 높은 꿈입니다. 꿈에서는 생각만으로 장면이 즉시 변할 수 있습니다. 반면 현실에서는 변화가 더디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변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. 현실 역시 우리의 믿음과 진동에 따라 반드시 변합니다. 만약 믿음을 바꾼 후에도 왜 아직 변하지 않았지? 하고 실망한다면 그 실망 자체가 마음이 진정으로 변하지 않았다는 신호입니다. 진짜 내면의 변화는 현실이 변했는가를 따지지 않고 현실이 바뀌든 바뀌지 않든 상관없다고 느낄 때 일어납니다. 꿈에서는 아, 나는 지금 꿈을 꾸고 있구나 하고 자각하는 순간 우리는 꿈의 흐름을 조절할 수 있게 됩니다.
현실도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가 현실을 고정된 세계가 아니라 내 의식이 창조한 무대임을 인식할 때 우리는 현실을 부드럽게 다룰 수 있게 됩니다. 보다 정확히는 현실을 대하는 내 마음이 보다 유연해집니다. 지금 우리가 경험하는 이 몸과 이 현실은 사실 모두 내 의식 안에 존재합니다. 나는 내 몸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몸과 이 세계 전체가 내 의식 안에 있습니다. 꿈에서 깨어나면 우리는 이게 진짜 현실이지 라고 생각합니다. 삶에서 깨어나, 즉 죽음을 통해 이 현실을 떠날 때도 우리는 똑같이 깨닫게 될 것입니다. 아, 이것이 진짜 나이지. 죽음 후에도 의식은 계속해서 깨어나며 우리는 더 근본적인 자신을 끝없이 발견해 갑니다. 장자는 꿈속에서 나비가 되어 자유롭게 날아다녔고 깨어난 후에는 이렇게 자문했습니다. 내가 나비의 꿈을 꾼 것인가? 아니면 나비가 나의 꿈을 꾼 것인가? 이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. 나비도 장자도 모두 나의 의식이 빚어낸 꿈, 의식의 투영이었다는 것을. 지금 이 현실이라는 꿈이 다소 거칠더라도 언젠가는 깨어납니다. 그리고 안도할 것입니다. 모든 것이 꿈이었구나. 나는 언제나 자유로웠고 단 한순간도 진정으로 갇힌 적이 없었구나. 내가 겪은 두려움도 아픔도 결국은 사랑을 배우고 진정한 나를 기억하기 위한 길이었음을 알게 됩니다. 상처처럼 느껴졌던 모든 순간들도 나를 더 깊은 사랑과 자유로 이끌기 위해 나 자신이 보낸 초대였다는 것을. 그 자유와 사랑을 이젠 온몸으로 느끼며 우리는 조용히 미소 지을 것입니다. 다음에는 어떤 꿈을 살아볼까? 이제는 짙은 물질계 대신 다른 경험을 해보고 싶어. 어떤 모습이든 어떤 길이든 내 안에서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으니까. 우리는 알게 됩니다. 꿈을 통해 깨어나고 깨어남을 통해 다시 꿈을 빚어가는 우리의 여정은 시간을 넘어 영원을 넘어 끝없이 계속된다는 것을.